경기 시작됩니다. 많은 관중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중계석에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고요. 장지현 해설위원입니다.
네, 아 정말 예측하기 힘든 경기, 재밌는 경기 펼쳐질 것 같습니다.
마빈 둑슈, 에게슈타인, 괴체인데요. 그릴리치, 마빈 둑슈, 막시밀리안 에게슈타인, 오마르 마르무시, 리턴 패스
좋습니다. 침착하게 가야죠.
열렸습니다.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아, 크로스 타이밍 좋은 상황입니다. 수비와 숫자 싸움을 해줘야죠.
네, 패스할 수 있는 선택지는
결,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골키퍼를 겨냥한 슈팅이었습니다. 공 넘겨받는 차범근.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좋은 기회. 슛! 골망을 흔듭니다. 마리오 괴체. 센스 있는 발기술입니다. 역시 평온한 마무리를 보여주는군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득점은 저 선수 전매 특허죠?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그릴리치, 에게슈타인, 마빈 둑슈, 공 잡는 오마르 마르무시, 크로스 기회. 오코차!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때문에 잡고 있었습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이 각도로 다시 득점 장면을 봐도 아주 멋진 크로스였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왼쪽에서 아주 놀라운 택배를 지금 구현해냈어요. 완벽한 마무리입니다.
자, 이 리플레이 장면은 저 헤더를 한 선수도 여러 번 다시 보고 싶을 텐데요.
그렇죠.
좋았어요.
아주 반대 방향으로 정확하게 꽂아놓은 멋진 헤딩골입니다.
들, 들어갔어요.
이야! 골이에요!
들어갑니다.
이야!
바로 꽂힙니다.
아주 멋진 골입니다.
아, 지금의 골은 정도 비판을 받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판단 미스죠. 키퍼가 너무 많이 나와버렸어요.
측면 지역을 활용합니다.
자, 이제 올려야죠.
아, 패스 좋네요. 마빈 둑슈. 찬스죠. 지브릴 쏘입니다. 괴체인데요. 오마르 마르무시, 차범근, 막시밀리안 에게슈타인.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크로스 올릴 찬스. 좋은 기회가 이렇게 날아갑니다. 안타깝습니다. 천금 같은 동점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아, 정말 아쉽습니다. 이 동점골을 넣고 분위기를 완전히 바꿨어야 되는데요.
자, 괴체입니다. 스키리. 자, 좋은 패스 보입니다. 슛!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
전반전 종료 휘슬. 주심이 준비 상태를 확인하고 휘슬 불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네, 후반전에는 또 양팀 선수들 조금 더 동기부여를 갖고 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괴체.
아유, 아주 잘 끊어냈습니다. 이젠 공격으로 가야죠.
잘 처리합니다. 골키퍼 공을 그냥 잡습니다.
네, 키퍼가 기본기가 좋네요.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마빈 둑슈, 제이제이 오코차, 지브릴 소우, 티모시 챈들러, 자, 선수들 간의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훈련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오늘 패스 호흡이 매우 좋습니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오늘 패스 성공률 높군요. 자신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에게슈타인 휘슬 울립니다. 명백한 반칙이죠. 프리킥 선언됩니다. 클로제 움직입니다. 스키리. 자, 혼자 갈지 같이 갈지 결정해야 됩니다.
네, 팀 플레이가 될 필요가 있죠.
아, 크로스 타이밍.
자, 올라가죠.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티미 챈들러 공을 잘 돌리면서 상대 진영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플로리안 그릴리치, 에게슈타인, 미첼 바이저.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그릴리치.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오코차. 제이제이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지칩니다. 슛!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괴체의 볼터치. 투타. 아, 좋은 패스예요. 좋은 기회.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팔십사 분 지났습니다. 육 분 남았습니다. 괴체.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찬스죠. 들어갔어요. 멋진 골 터뜨립니다.
야, 정말 멋진 득점이네요.
오늘따라 골키퍼가 믿어 보이지 않았는데 끝내 실점을 허용합니다. 수비수들에게 상당히 불안감을 심어주는 그런 모습인데요. 삼 대 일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하겠습니다. 찍어찬 공, 하지만 살짝 낮았습니다.
아, 살짝 찍어 올렸는데요. 아쉽죠?
에게슈타인, 클로제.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지브릴 쏘입니다.